우리 이사야서 15장, 16장 두 장을 볼 텐데요. 16장 5절 한 절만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사람들에게 어떤 징벌이 주어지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모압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를 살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고 이스라엘의 왼쪽에는 여러분이 아시는 지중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에는 레바논이 있고 약간 오른쪽으로 틀어서 북동쪽으로 여러분이 아시는 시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동쪽으로 요르단 이렇게 있고 이라크 쪽이 있는데 동쪽으로 약간 남동쪽으로 요르단이 있어요. 그리고 정남쪽으로 사우디가 있는데 이스라엘 중심으로 북쪽에서 동쪽까지는 앗수르라고 하고, 그리고 정동쪽은 바벨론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남동쪽은 암몬과 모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르단 쪽에 요르단을 둘로 나뉘어서 암몬과 모압이라고 하는데 그쪽에 있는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볼까요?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모압 알은 모압의 수도입니다. 쉽게 말한다면 어떤 나라가 망할 때 주변부터 이렇게 망해 들어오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수도가 망하게 되는데 그 수도가 얼마 만에 망해버려요? 하룻밤에 망해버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힐 때는 힘 있는 나라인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는 정말 하루 만에 끝나버리는 그런 약한 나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이유를 설명을 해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그들이 황폐해질 거냐, 어느 정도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냐 하는 얘기를 쭉 설명을 해요. 그들은 바윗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통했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멸망한 상태가 얼마나 좀 절통한 상태이면 머리카락을 밀고 수염을 깎았다 이렇게 말해요. 머리카락을 밀었다, 수염을 깎았다, 그 말은 아주 큰 슬픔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수도와 또 그 부근의 여러 큰 도시들이 망하는 걸 보면서 야, 이럴 수가 있나. 우리는 절대로 다시금 일어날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큰 슬픔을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볼까요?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심지어 일반 백성들이 무서워 떠는 것은 그럴 수 있지만 누구까지? 심지어 군인들까지도 막 혼이 떠는 그런 아주 끔찍한 상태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 터져서 잘 알잖아요. 한 4천만 명 정도 인구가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굉장히 많은 숫자가 도망을 가고 막 또 심지어 러시아로 또 귀화로 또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나라의 국민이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건 그리고 정말 작은 숫자가 엄청나게 많은 부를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정말로 부익부 빈익빈이 심한 나라였고 여러 가지로 정말 부정부패가 심한 나라였단 말이죠. 물론 러시아가 나쁘긴 하죠. 남의 나라를 쳐들어갔으니까. 그런데 그 나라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여러 가지로 좀 문제점이 많았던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막 쫓겨다니고 그러니까 망하고 그러니까 막 멀리 있는 동네까지도 이렇게 그들의 막 우는 소리가 들리고 군인들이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이사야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내 마음이 얼마나 불쌍한지 저절로 불쌍한 모압을 위해서도 사실은 망하라고 해야 되는데 기도가 나온다는 거지요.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여러분 소알은 잘 알죠? 누가 피하다가 그리 들어간 곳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그 롯, 그리고 그 부인, 그리고 애들들이 가다가 멀리까지 가라니까 못 가니까 저기까지만 가게 해달라고 했던 성 이름이 소알성이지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의 남서쪽에, 남동쪽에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까지 올라왔다는 거라. 울면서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사해의 남단에서 남쪽으로 한 16km 떨어진 와디엔 누메이라일 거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로 말하면 이 니므림 물은 이 수도의 물을 공급하는 저쪽 춘천 쪽에 내려오는 그쪽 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로 들어가야 될 이 수원지가 물이 말랐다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여기 우리 거의 대청호에서 물 먹잖아요. 대청호 물이 말랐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거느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렸고, 곡성이나 슬피 부러지는 똑같아요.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치며 디본 물에는 뭐가 가득하더라? 피가 가득하더라 하는 거예요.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이렇게 엄청나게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더 많은 어려움이 초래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16장을 볼까요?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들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어디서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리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 이 모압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피할 길도 주십니다. 그런데 이 말을 순종하면 참 좋으련만 순종하지 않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한번 5절 아까 읽었던 말씀 볼까요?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는 이스라엘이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벨론에게 망하고 암몬과 모압에게 시달리고 또 밑에 있는 블레셋에게 시달리고 굉장히 어려운 날들을 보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아까 얘기했던 주변국들을 계속 이렇게 저렇게 심판하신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저 북동쪽으로는 여러분이 아시는 앗수르를, 그리고 정동쪽으로는 바벨론을, 그리고 지금은 암몬 이 모압까지 이렇게 쭉 심판을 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장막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굳건하게 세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다윗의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이제는 어떻게 될 것이다? 굳게 설 것이다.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할 것이다. 그리고 정의를 구할 것이다. 그리고 공의를 신속히 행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지금 사회에 가장 시끄러운 게 뭐냐면 검수완박, 그래서 검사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한다. 이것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한다 못한다 지금 아주 난리 났습니다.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그렇게 말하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무슨 말인가 할 텐데요. 그 말은 여러 가지로 다 복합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한마디만 말하면 검찰에 뭔가 좀 개혁이 필요하다. 완전히 뭘 못하게 한다는 건 좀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만 지금까지 검찰들이 좀 별로 좋지 않은 비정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법원에는 앞에 상징물이 뭐가 있죠? 저울이 있잖아요. 저울. 저울이 있어가지고 치우쳐 있어요? 수평해요? 수평이죠. 법은 어때요? 평등하다는 거죠. 공정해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자, 볼까요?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오늘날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참 교만한 사람들이 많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목사님 뭘 보고 사람들을 교만하다고 그래요? 이렇게 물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생각할 때, 야, 저 사람 참 교만하다 할 때 뭘 보고 교만하다고 말해요? 목에 막 기부스를 막 하나요? 막 본인이 자랑하나요? 여러 가지 막 잘난 척을 막 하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교만한 모습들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장 1번이 뭐냐면 두 가지인데 인사입니다. 인사. 하나는 안녕하세요 하는 말을 하는 것. 하나는 진짜 머리를 숙여서 인사하는 것. 공손하게 인사하는 것. 말과 행동으로 공손하게 인사하는 것. 지금 사람들 만나면 안녕하세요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머리 숙여 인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주변 보세요. 언제부턴가 우리가 완전히 서양이 됐어. 우리는 다 유치원 때는 무슨 인사해요? 배꼽 인사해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hi야. 우리 다 영어야. 영어의 인사가 뭐가 있어요? Hello가 있고 hi가 있죠. Hello는 언제 해요? 조금 격식을 갖출 때 하죠. 가까운 사이에 어떻게 해요? Hi 하죠. 그렇죠? Hi라도 하면, hello라도 하면. 근데 우리 어른한테 영어 할 때, 지금 이 시간에 영어 인사하면 어떻게 돼요? Good evening, sir. 그랬죠? 옛날에 Mr. Baker 중학교 1학년 때 그렇게 배웠어요. 윗사람한테는 Good morning, sir. Sir를 해야 되는데 sir를 안 해요. 인사를 안 해요. 글쎄 우리 대학생들은 지나가다 교수님들한테 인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인사를 안 해요. 다 뭐예요? 얼마나 교만한지 몰라요. 참 교만하다. 여기 지금 모압이 왜 망했대요? 교만해서 망했대요. 어른이 오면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지 않아요. 자리를 양보해야 되는데 자리를 양보하지 않아. 어? 인사, 격식을 갖추지 않아요. 예의범절이 없어졌어요. 이게 다 뭐예요? 이 교만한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고입니다. 패망하는데 가장 지름길이다 그 말이에요. 교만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인사를 안 해요. 인사를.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인사하는 사람인가? 우리 그런 얘기하죠. 옛날에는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인사한다고 그랬죠. 지금은 뭐라 그래요? 먼저 본 사람이 인사하자. 그렇게 말하죠. 먼저 본 사람이. 어떤 이렇듯 저렇듯 인사해야 되는데 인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전화를 받을 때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바로 누군지 아니까 만약에 CID라고 하는 이게 그 수신자가 누군지 알게 되는 것이 별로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또 얘기하면 자기 관등성명을 대야 돼. 그러니까 나도 다 군대 가서 알겠지만 누구라고, 나 어느 학교 몇 학년 누구라고, 나 어느 교회 누구라고, 나를 밝혀야 할 거 아니야. 뭐 다 나야. 다 우리나라에서 나밖에 없어. 난데 나가 누군데? <laughs> 다 어디가 있어? 다 예의가 없는 거예요. 누구에게든 다 나를 밝히고 그 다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밝히지 않아요. 인사하지 않아요. 인사가 없어요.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하레셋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습니다. 전에는 그 가지가 야셀에 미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싹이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옛날에는 그렇게 풍작이 나서 막 정말 가지가 어디 끝간데 없이까지 뻗어나가더니 그 수확한 것이 막 그 멀리까지 수출이 되더니 지금은 어떻더라? 다 꺾여져서 결실을 얻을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여 엘르알레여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새와 내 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어떻더라? 그쳤다. 수확하는 그때 얼마나 즐거운 노래가 많아요. 근데 그 노래가 다 그쳐버렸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왜요? 교만해서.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어때요? 소용없으리로다. 얼마나 비참해요? 교회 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그게 소용없대. 이 사람들 자기들이 섬기는 그 산당에 가가지고 피곤하도록 봉사하고 자기들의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해도 어때요? 소용없지요. 왜냐하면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 전부터 모압을 두려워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어떻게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어때요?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다 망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죽었고 이민 갔고 도망갔고 거기 살 수 없으니까 숫자가 너무 적어서 여기에 사람들이 살았었나 할 정도의 그런 패망한 나라가 되고 말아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하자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지 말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함부로 하는 건 누구에게 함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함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함부로 하지 말자. 두 번째, 어떤 경우에도 뭐 하지 말자? 교만하지 말자. 뭐 잘하자? 인사 잘하자. 어디 가든 참, 야, 저 친구 참 예의 발라. 참 사람이 됐어. 여러분들, 인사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얻는 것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인사만 잘해도. 일어나면 벌떡벌떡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시고 누가 오시고 하면 벌떡벌떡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런 사람이 너무, 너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만 그걸 하게 되면 굉장히 눈에 띌 거예요. 그리고 야, 다르다. 사람들 눈에 여러분들이 야, 저 사람 다르다 라고 하면 제가 당장 장담하건대 그 사람의 앞길은 보장될 거라고 봅니다. 네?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싸가지 얘기하잖아요. 싸가지가 없다 이런 말 하잖아요. 싸가지가 없이 보이면 어떤 길도 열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야, 싹수가 있어. 싸가지가 있어. 싸가지가 말 많이 들어봤을 텐데 있어. 그러면 누가 들었어도 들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특별히 하나님 앞에 또 모든 사람들 앞에 그런 모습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